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등학교 수학을 강의하고 있는 이한희 선생님입니다. 네, 오늘부터 이틀에 한 번 정도에 걸쳐서 이 확통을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교과서는 비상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혹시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거가 있다라고 하면은 요거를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답글을 올려서 혹은 뭐 필요하면 영상을 더 찍더라도 제가 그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같이 열심히 해봅시다. 먼저 여기 있는 이 꽹과리 징, 장구, 북을 치는 요 네 명의 사람이 있는데 요 사람들이 일렬로 서서 공연할 때 어떤 배열인지를 판단을 해보고 원형으로 서서 공연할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 첫 번째 문제, 일렬로 서서 공연을 한다라고 하면은 요 에이비씨디의 배열과 비씨디에이의 배열은 가장 앞에 있는 사람이 A일 때, B일 때 이 두 가지 경우는 서로 다르겠죠. 그래서 이 두 개는 서로 다른 배열이 되는 게 맞고요. 원형으로 서서 공연을 할 때는 이와 같은 형식으로 네 가지가 나오게 됩니다. 네, 여기 있는, 앉아있는 이 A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A의 오른쪽에 B가 있고 A의 오른쪽에 B가 있고 이와 같은 형식이 계속 반복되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즉, 이 우리가 그림을 봤을 때는 다르게 생겼을지는 몰라도 앉아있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자기 오른쪽에 B가 있는 걸로 똑같다 예요. 앉아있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같은 배열이다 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 네 가지를 같은 배열로 퉁친다 라고 얘기를 하면은 요거를 갖다가 이제 원순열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서로 다른 n개를 원형으로 배열하는 경우의 수는 여기 있는 이 n개, 아까 우리가 네 개였죠? 네 개를 배열할 때 똑같은 게 정확하게 네 개 나옵니다. 그래서 그거를 n 팩토리얼을 n으로 나눠주게 되면 n 마이너스 일 factorial 이런 형식으로 이게 어, 적용이 돼서 써지게 됩니다. 우리가 풀이 과정을 쓸 때 이 n 마이너스 일에 해당하는 이 형식을 그대로 적어주는 게 어, 원순열을 반영을 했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굳이 만약에 사 마이너스 일 factorial 이런 형식으로 적어주는 게 좋아요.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실전 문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형 탁자에 둘러앉아 있다. 원래 엄밀하게는 회전하여 같은 것은 어, 그 같은 경우로 취급을 한다라고 이렇게 추가적으로 괄호하고 달아야 되는데 우리가 이 단원을 할 때는 헷갈릴 이유가 없기 때문에 그냥 요렇게 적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섯 명의 가족이 앉는 경우의 수와 부모가 이웃하는 경우, 부모가 마주보고 앉는 경우 이 세 가지가 어떻게 다른지를 하나씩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있는 이 첫 번째 여섯 명의 가족이 그냥 원형으로 앉는 경우의 수는 육 마이너스 일 factorial, 원래 육 팩인데 정확하게 여섯 개의 저, 어, 같은 경우가 나오게 되므로 그거를 나눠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육 마이너스 일 factorial은 오 factorial인데 많이 하다 보면 외웁니다. 백이십으로 이렇게 답이 나오게 될 거고요. 그 다음 경우 부모가 이웃하여 앉는 경우는 우리가 이렇게 이웃한다라고 했을 때는 요 부모를 하나의 묶음으로 취급을 해놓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의 묶음을 돌려주면 됩니다.
그러면 오 마이너스 일 factorial 요 원을 한번 반영을 시켜놓고 그 다음에 부모가 자리를 바꾸는 경우의 수인 이 factorial을 곱해줘서 여기는 이 사십팔이다 라는 형식으로 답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어떤 원을 반영을 시키는 거 라든지 아니면 어떤 특정한 숫자를 고정한다 라는 형식으로 어, 어, 특정한 경우에 대해서만 경우의 수를 판단을 하게 됐을 때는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원이나 아니면 뭐 그 다음에 들어가게 되는 모든 숫자는 다 순열로 취급을 하면 되는데, 그거는 이따가 뒤에 어떤 숫자를 고정하는 거에 대해서 얘기할 때 다시 한번 얘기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부모가 마주보고 앉는 경우의 수, 이런 경우는 일단은 내 바로 건너편에 있는 사람을 먼저 결정을 해놓고 이렇게 부 건너편에 모를 결정을 해놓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만 원으로 돌려주면 됩니다. 근데 요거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아니면 요 부모가 앉는 자리를 그냥 이대로 고정을 해놓고 어, 네 명 남으니까 네 명만 일렬로 돌려서 사 factorial로 이렇게 계산을 해주셔도 됩니다. 어떤 경우든 상관이 없는데 우리가 익숙한 걸로 적자면 저는 요렇게 풀이 과정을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그럼 이렇게 그 다음 문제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사람 A, B를 포함한 여덟 명의 춤 동아리 회원이 원탁에 둘러앉을 때 다음을 구하시오. A, B가 이웃하여 앉는 경우, A, B가 마주보고 앉는 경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 첫 번째 경우는 A, B가 이웃한다라고 했으니까 요 A, B를 한 묶음 취급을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명을 원형으로 돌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웃하여 앉는 경우는 A, B끼리 자리 바꾸는 경우도 추가를 해줘야 하므로 이 factorial을 곱해줘서 답은 천사백사십이다 라는 거를 알 수 있어요. 그럼 이번에는 A, B가 마주보고 앉는 경우를 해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A, B가 마주보고 앉으려고 하면은 요 B를 가 앉을 자리는 A의 건너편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B는 그냥 지워버리면 됩니다. 그럼 남는 사람의 수는 일곱 명이기 때문에 요 일곱 명을 원형으로 돌린 칠 마이너스 일 factorial이 돼서 칠백이십으로 답을 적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마주보고 앉는다, 이웃하여 앉는다, 이때 이때 하나하나마다 여기 들어가게 되는 테크닉을 익혀두시기만 하면 요거를 어, 이 말이 굉장히 어렵게 꼬아서 내고 그런 경우는 없어요. 그래서 요 하나당 어, 이거는 이웃하는 거는 한 묶음 취급, 마주보고 앉는 경우는 건너편에 있는 사람 무시, 이런 형식으로 하나하나씩 외워두면 확통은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문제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핀 번호인데 영부터 구까지 열 개의 숫자를 중복을 허락해서 여섯 개의 숫자로 이루어진 핀 번호를 만들 때 라고 얘기를 했어요. 뭐 이게 되게 길어 보이지만 여기 우리 확통을 선택한 친구들은 국어를 잘 할 수 있으니까 여기 각 자리에 올 수 있는 숫자가 영부터 구까지 열 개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섯 자리니까 열 개, 열 개, 열 개, 열 개, 열 개 이런 식으로 열 개를 여섯 번 곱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십의 육 제곱으로 핀 번호의 개수를 이렇게 알 수가 있어요.
요렇게 똑같은 숫자를 거듭해서 곱하게 되는 경우의 수를 중복순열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언어적인 모델은 서로 다른 n개에서 중복을 허용해서 r개를 택하여 일렬로 배열하는 경우의 수라고 얘기를 하고, 얘를 기호로는 n 파이 r, 그 우리가 삼 점 일 할 때 그 파이의 대문자예요. n 파이 r로 적고 요걸 계산할 때는 n의 r제곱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n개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r개를 뽑는다. 언어적인 모델과 이 기호가 순서가 동일해요. 근데 우리가 앞에서 순열을 했을 때는 n개가 있다. 그 중에서 몇 개를 뽑을 때 뽑은 개수만큼 없어지기 때문에 요 n과 아, 요 r이 n보다 더 커질 수가 없지만 두 개에서 세 개를 뽑을 수 없잖아요. 그죠? 근데 중복을 허락하는 경우에는 n보다 더 큰 횟수만큼 뽑아도 됩니다. 중복을 허락한다는 얘기는 방금 전에 뽑았던 걸 또 뽑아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피 삼 같은 표현은 쓰지 않지만 이 파이 삼 같은 표현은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러면 요 다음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오지선다형 문제가 세 개 있는데 요 임의로 고를 때 고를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요거래요. 그러면 우리가 어, 한 번에 선택할 수 있는 경우는 다섯 개가 있고요. 다섯 개를 세, 중복해서 세 번을 뽑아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오의 세제곱이 나온다 라고 굉장히 간단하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요 중복 순열을 하다 보면 숫자가 두 개가 나오는데 오의 세제곱인지 세제곱, 오, 삼의 오제곱인지 요게 되게 헷갈리거든요. 이거 두 개를 어떻게 구분할 수 있냐면 이런 식으로 문제 세 개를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 문제, B 문제, C 문제 이렇게 쓰고, 우리가 어떤 문제를 택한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이 A 문제에서 일 번부터 오 번까지 한꺼번에 다 골라주는 경우는 우리가 할 수가 없어요. 마킹할 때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 색칠하면 그냥 틀린 거죠. 근데 우리가 여러분들이 그 많이 하면 안 되는 거, 여기 삼 번으로 한 번으로 이렇게 쭉 찍는 경우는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서로 선택할 때 어떻게 구분을 해주시면 되냐면, 요 오라고 하는 숫자, 여기 이 다섯 가지, 이 삼 번은 삼 번을 다 선택해도 돼요. 근데 요 A 문제를 세 번 선택할 수는 없어요. 동시 선택할 수 있는 숫자가 밑에 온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오지선다형에 있는 이 문제 하나하나는 똑같은 번호를 세 번 골라도 되는데 그래서 밑이에요. 근데 있는 이 문제 세 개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A 문제, 그 다음에도 A 문제, 그 다음에도 A 문제 이런 식으로 선택할 수는 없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중복순열 문제를 이렇게 쭉 풀어보도록 합시다. 어, 역시 그 확통에는 이제 국어가 되게 강하게 작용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우리가 필요한 것만 쏙 뽑아서 보자면 여기 A, B, C, D는 세 개의 색깔로, E, F, G는 두 개의 색깔로 색칠을 한다 라는 거 정도로만 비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서 해봅시다. 우리가 썼던 거를 또 써도 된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A, B, C, D에 색칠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세 개의 색깔을 중복해서 네 번 뽑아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요, 그 다음 거 E, F, G도 마찬가지로 두 개의 색깔을 중복해서 세 번 뽑아주기만 하면 되고요. 이 두 가지 경우는 각각 맞물려서 일어나는 경우의 수이기 때문에 두 개를 곱해준 게 답이 됩니다. 삼의 세제곱 곱하기 이의 세제곱이어서 육백사십팔로 이렇게 답을 적어주면 됩니다. 우리가 앞에서 원순열을 할 때 엔 마이너스 일 팩토리얼로 풀이과정에 적는 게 좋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원순열을 반영을 했으니까. 우리가 어떤 경우의 수를 하든지 이렇게 거듭제곱꼴로 나오게 되는 경우는 중복순열밖에 없어요. 그래서 삼 파이 사와 같은 표현 대신에 거듭제곱으로 써도 아, 얘는 그냥 중복순열 쓴 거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은 형식으로만 적어주셔도 괜찮습니다. 이걸 다음 문제에 한번 적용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다섯 개의 고등학교 중 한 곳에 세 명이 가는 거예요. 오랑 삼이 나오는데 이게 오의 세제곱인지 삼의 오제곱인지 요게 되게 헷갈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거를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이 고등학교, 고등학교의 입장에선 한 고등학교에 이 세 명이 동시에 다 가는 게 가능해요. 그죠? 근데 요 중학생 한 명이 다섯 개의 고등학교를 한꺼번에 다 가는 건 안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 고등학교에 해당하는 게 밑으로 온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의 세제곱 곱하기 사의 제곱으로 답을 쓸 수 있어서 답은 이천이다 라는 형식으로 간단하게 알 수 있습니다. 다음 개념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기호를 사용해서 메시지를 보내려고 하는데 여기서 네 개의 기호를 한 줄로 입력하는 모든 경우의 수와 이 네 개의 기호가 이번에는 같은 것이 이렇게 숨어 있어요. 같은 것이 있을 때 원래의 순열과 어떻게 달라지게 되는지 요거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경우에는 이거는 그냥 서로 다른 거를 한 줄로 쭉 나열하는 거기 때문에 사 팩토리얼로 똑같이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 경우, 이 경우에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면 되냐면 사 팩토리얼이 있기는 있는데 여기 있는 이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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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이 요 별과 하트를 별로 바꾼 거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위에 있는 문제에서는 하트, 별, 별, 하트 요 두 개의 경우가 다른 경우로 취급이 되지만 요 밑에 있는 경우에서는 하트, 하트, 아, 별, 별은 이 두 개의 겨-, 두 개끼리 서로 자리를 바꿔도 똑같은 경우로 취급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이 사 팩토리얼에 있는 거에서 이로 나눠져야 이 두 개가 같은 거다라는 걸 반영하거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 여기 그, 어, 이걸 뭐라고 하지? 아무튼 웃음 웃음, 요거 웃음 웃음도 두 개 있으니까 요거를 갖다가 이로 나눠주기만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요거를 간단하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웃한다 라는 거를 반영을 했을 때는 일단 요 두 개를 한 묶음 취급을 해주고 돌린 다음에 이 팩토리얼을 곱해줬었죠. 여기 있는 이 경우를 똑같이 반대로 한 거를 갖다가 여기 있는 분모에 반대로 적용을 시켜주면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지금 한 거보다 더 많이 일어나면 곱해주면 되고, 우리가 지금 한 거보다 더 적게 일어나야 되면 나눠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반대로 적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거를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요 n개 중에서 같은 게 p개, q개, 점점점 r개씩 있을 때 n개를 일렬로 배열하는 경우의 수는 n을 일단 배열하고 나서 같은 것이 있는 경우의 수만큼 나눠주기만 하면 됩니다. 뭐 여기서 이 뒤에 있는 이 단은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만약에 이렇게 여섯 개가 있는데 두 개랑 세 개가 똑같아서 이렇게 나눠줬어요. 근데 여기 뒤에 이 옆에다가 일 팩토리얼을 붙여서 일은 항상 일 팩토리얼은 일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더 붙여도 관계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게 되는 거를 P, Q, 점점점 R을 다 더했을 때 n보다 작기만 하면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 있는 이 다음 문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첫 번째 문제, 여섯 개의 숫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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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이를 배열해서 만들 수 있는 여섯 자리 경우의 수, 어, 자, 자연수의 개수를 표현을 하면, 이거는 육 팩토리얼을 쭉 써준 다음에 일, 일, 일 똑같은 거 세 개, 이, 이, 이 똑같은 거 세 개니까 분모에 삼 팩 곱하기 삼 팩을 해주시면 되고요. 야, 씨, 이거 이제 계산하기 좀 어려워 보인다 라고 이렇게 보여도 육 팩과 삼 팩을 약분을 하면 육, 오, 사, 삼, 이, 일, 삼, 이, 일이 없어진 거죠. 그래서 육, 오, 사만 분자에 남고 분모에는 삼, 이, 일, 삼 팩토리얼을 그대로 적용을 시켜주면 됩니다. 그럼 이걸 또 나눠서 표현을 해주면 답은 이십이다 라는 걸 굉장히 쉽게 알 수가 있죠. 그 다음 문제, 빨간색 두 개, 파란색 세 개, 노란색 네 개를 일렬로 배열하는데 양 끝에 노란색이 들어가게 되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래요. 그러면 양 끝에 뭐 같은 색깔의 깃발은 서로 구분하지 않는다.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다. 그 얘기예요. 그러면 노란색 두 개를 뺐으니까 총 아홉 개에서 일곱 개가 될 거고요. 요 일곱 개에서 파란색 세 개, 빨간색 두 개, 그 다음에 노란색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없앴으니까 여기 두 개만 분모에 적어주시면 됩니다. 칠 팩과 삼 팩을 똑같이 나눠주고요. 칠, 육, 오, 사, 삼, 이, 일이 없어졌죠, 여기. 그 다음에 이, 일, 이, 일을 약분해주면 되는데 이 곱하기 이가 사가 되니까 칠, 육, 오만 계산해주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답은 이백십으로 적용을 시킬 수 있고요. 그럼 그 다음 문제, 요 방금 전에 했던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은 최단 경로의 수에도 똑같이 적용을 시킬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이거를 만약에 이와 같은 형식으로 아, 오른쪽 오른쪽 위 오른쪽 위 위 오른쪽으로 이렇게 간 경우를 우리가 숫자를 배열을 할 때 에이에이, 비에이, 비비에이로 일렬로 배열한 거랑 똑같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가장 앞에 있는 A는 요거예요. 요거. 가장 뒤에 있는 A는 요거고요.
이런 식으로 순서를 해주게 되면 여기서 어, 이 A, P에서부터 Q까지 가게 되는 경우의 수를 여기 있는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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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B를 일렬로 배열한 거랑 똑같다라는 형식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건 간단하죠. 칠 팩토리얼을 사 팩, 삼 팩으로 나눠주기만 하면 되니까 답은 삼십오가 나오게 됩니다. 그럼 그 다음 문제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P에서 R을 거쳐서 Q로 간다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일단 P에서 R까지 먼저 도착을 해야겠죠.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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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B 하면 될 거고요. R에서 Q에도 마찬가지로 C, C, D 이런 식으로 문자를 배열하는 경우의 수와 똑같습니다. 그럼 P에서 R까지 가는 경우의 수는 여섯 개의 문자를 삼 팩, 삼 팩으로 나눠주면 된다는 얘기고요. R에서 Q까지 가는 경우의 수는 세 개의 문자를 이 팩으로 나눠주기만 하면 된다. 뭐 여기 일 팩이 있는데 안 써줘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요 두 가지 경우가 서로 맞물려서 일어나게 되므로 곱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걸 계산해주면 답은 육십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우리가 확률과 통계를 이렇게 그 피피티로 열심히 제작을 해가지고 같이 이렇게 해봤는데, 어, 이건 생각보다 되게 빨리 끝납니다. 이거 뭐 이월 내에 금방 다 끝나게 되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게 제가 교과서에 있는 가장 쉬운 앞에 문제만 이런 형식으로 다루게 했는데, 어, 조금 더 복잡한 문제라든지 이런 거는 제가 나중에 추후 쇼츠를 찍어서 해당 필요한 부분에다가 링크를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이번 겨울을 알차게 한번 보내보도록 합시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